자, 안녕하세요. ronga입니다. 술과 다이어트에 대한 네 번째 영상입니다. 자, 1부 영상에서는 술이 다이어트에 좋지 않은 이유, 2부 영상에서는 섭취 칼로리를 똑같이 유지한다면 술을 마셔도 체중이 빠진다는 실험에 대해서, 3부 영상에서는 술 마시면서 다이어트하는 방법이 현실적으로 가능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자, 이번 영상에서는 술을 마신 다음 날에 해야 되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1부 영상부터 내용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순서대로 보시는 게 좋은데, 1부 영상 보지 않으신 분은 오른쪽 위에 링크 나오고 있으니까 클릭하셔서 순서대로 보시면 됩니다. 자, 3부 영상에서 술 마시면서 다이어트하는 방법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방법이 효과가 있긴 하지만 실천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만 가능한 방법이라고 했었죠. 사실 술자리에 나가는 이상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자, 그래서 술자리에 나갔다면 다이어트는 잠시 내려놓고 편하게 마시라고 했었죠. 그런데 절대적으로 지켜야 되는 규칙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내 주량 이상으로 과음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과음을 하면 안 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는 안주의 폭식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자, 2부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술은 자제력을 낮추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술에 많이 취하면 자제력을 잃고 안주를 폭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어떤 연예인은 술에 만취하게 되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음식을 계속 먹는 주사가 있는데 다음날 일어나면 기억이 없다고 방송에서 이야기했었죠. 자, 술자리에 나가면 다이어트는 잠시 내려놓고 편하게 먹으라는 말은 함께 술을 마시는 사람들에게 불편을 주면서까지 살 안 찌는 안주를 고집하거나 안주가 먹고 싶지만 억지로 계속 참으면서 스트레스를 받지 말고 적당히 먹으라는 거지 안주를 폭식해도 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자, 두 번째 이유는 숙취입니다. 술을 마시면 다음날 숙취가 굉장히 강한데 숙취가 너무 심하면 움직이기 싫고 귀찮아서 아무것도 하기가 싫죠. 자, 그런데 술 마신 다음날에 어떻게 행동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숙취가 너무 심하면 안 됩니다.
술을 마신 다음 날에 뭘 해야 되는데요?
일단 물을 평소보다 많이 마셔주세요. 최소한 2리터 이상은 마셔야 됩니다. 술은 체수분을 마르게 하기 때문에 갈증을 느끼게 하는데, 사람은 물이 아니라 음식을 통해서도 수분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갈증을 배고픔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평소보다 물을 많이 마셔서 갈증을 배고픔으로 착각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그 다음으로 해야 되는 건 운동입니다. 운동의 목적은 술로 인해서 낮아진 대사량을 다시 끌어올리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운동을 해야 되는 건 아니고 가볍게 땀을 흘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공된 정제 음식을 먹지 말고 비정제 음식으로 식사를 해주세요.
어제 술자리에서 안주를 먹었으니까 그냥 먹지 않고 굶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앞에 영상에서 이야기했었지만 알코올은 기본적으로 몸에서 독으로 인식을 합니다. 몸 입장에서는 어제 독으로부터 공격을 받았고 지금 그 피해로부터 회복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이 아닌 다른 영양소도 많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일부러 음식을 먹지 않는 거는 회복에 도움이 안 되죠. 자, 더군다나 술을 마신 다음 날은 공복감이 굉장히 심한데 이걸 억지로 참다가는 입이 터져서 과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먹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먹을 필요까지는 없지만 의도적으로 굶지는 마시고 음식을 먹어야 된다면 비정제 음식으로 식사를 해주세요.
자, 술을 평생 마시지 않을 수는 없다. 사회생활, 대인관계 때문에 술자리에 나가지 않을 수도 없다. 함께 마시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마시는 술과 안주를 내 마음대로 고를 수 없다. 모두 맞는 얘기예요. 자, 그런데 그 술자리에서 과음을 하느냐 마느냐, 이거는 나한테 선택권이 있습니다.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에요. 다음날 숙취 때문에 하루 종일 침대에 누워 있어서 대사량이 계속 낮은 상태가 유지되고 술로 인한 갈증과 공복감 때문에 해장이란 명목으로 정제 음식을 먹고 자괴감과 스트레스로 다이어트를 포기하는 게 가장 최악입니다. 어쩔 수 없는 술자리라면 자신의 주량에 맞게 숙취 없이 마셔서 술자리를 그날로 끝내주세요. 다음날은 최대한 빠르게 내 몸을 회복시켜서 원래 일상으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